쓰레기는 그 봉지 안에 그대로 넣어주세요.
와. 잊은 줄 알았는데, 기억에서 지운 줄 알았는데. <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지금 머리 상태가 여전히 말썽인데 보시다시피 군복을 입었는데 뭐 개인 사적인 코스프레는 아니고 아, 예비군 훈련 왔습니다. 날씨 좋고 숲을 화창하고 수풀은 우거지고 모든 게 좋은데 군부대야. 네. 굉장히 비극이 아닐 수 없다. 그, 그, 그 기운이 있어요. 그 이제 군대 갔다 오신 분도 아시겠지만은 아, 그 사람 힘 빠지게 하는 그 기운이 있습니다. 그 인테리어, 그 과학적으로 설계된 사람 힘 빠지게 하는, 사람을 힘 빠지게 하는 과학적으로 설계된 인테리어와 구조들, 그리고 분위기. 아, 저는 훈련 받으러 일단 전투화를 좀 받아야 돼가지고, 전투화가 없어가지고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잖아요. 아, 아, 지금 전투화가 필요해가지고 혹시 여기 전투화를 파나? 예, 아, 파네. 바로 나오네. 이야, 가게 이름 지리네. 와, 슈발. 와, 바로 파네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가게 이름이 멋있네요. 슈발.
예.
<laughs> 전투화 파나요? 이거 전투화죠?
예, 전투화입니다. 예.
제일 싼 거 얼마예요?
싼 거는 육이 오만 원짜리예요.
와.
어디 어디 쓰시려고?
아, 저 예비군 갈 때 필요해갖고. 어, 너무 너무 센데 단가가? 와, 가격 슈발이네. 그 전투 하나에 오만 원을 태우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전화했는데 빌려준대요.
쓰레기는 그 봉지 안에 그대로 넣어주세요.
와, 오메 오메. 어. 여기까지 왔는데 양성당해갖고 퇴소당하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교환 이거 한 줄 뜨면 되는 거죠?
네네, 한 줄 뜨면 됩니다.
하차차차. 여기 있습니다.
네, 버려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건강 상태. 나 군번, 군번이 뭐지?
군번 기억 안 나시면 작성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저씨 군번 기억해요? 못, 못하죠?
저희 기억 안 나요.
전투화, 전투화, 전투화를 받으러 왔어요.
전투
네.
혹시 사전에 신청하셨나요?
예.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영주요.
어, 오늘 신청자는 안 계시는데 오, 혹시 언제 신청하셨어요?
말도 안 돼. 나 그 전화 받았는데요.
아, 어차피 대화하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거 먼저 생년월일 전화번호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사막화도 줘요? 요즘 이렇게 나와요, 색깔이?
예, 예.
어, 좋다. 예비군 부대는 널널하지 않나요? 않아요? 그럼 이제 곧 큰 훈련 가겠네, 유격 이런 거.
저희 그런 거 안 합니다.
아, 여긴 안 해요?
예, 대신에
어, 아, 혹한기 이런 것도 안 하겠구나.
예,
그거 안 하는 게 좋지. 아유, 고생하세요.
예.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 약간 밀리터리 룩 표현해봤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원래 안 켜져 있는 거예요? 하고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신분증 문진표 제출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식, 식권이 약간 칩같이 생겼네요.
예, 맞습니다.
어, 약간 불미스러운 상황도 있었나요? 반칙을 한다든지 그런 건 없죠?
그런 예, 예, 혹시 오늘 명부에 안 계셔서 그 왼쪽 하단에 민원 상담실로 이동을 하셔야 예.
제 명부에 없어요? 말도 안 돼.
여기에 보시면 아, 아닙니다.
저 퇴소당해요? 아, 오늘 꼬이네. 감사합니다. 민원 상담실은 어딜까요? 아, 하하, 이 종로구 불주먹 김영주를 모른다고? <laughs> 오늘 고양시, 아, 오늘 고양시 기강좀 좀 잡아야겠구만. 아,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저 명부에 없다고 해가지고.
명부에 없어요?
예.
통지서 없죠. 어, 봐봐요. 훈련 뭐 통해서 연락 왔을 거 아닙니까? 창신동, 창신동에는 아닌데 저쪽 저, 교현으로 가셔야 되는데.
어, 개원이요?
교현 예비 훈련장 교현.
아, 여기 교현이 아니에요?
예, 여기는 지축.
아, 나 잘못 왔다.
한 번 더 가셔야 돼. 예.
어, 멀어요?
아니, 그냥 그래서 왔어요?
아니요, 오토바이요.
오토바이 다 가면 일 분 걸려. 여기 나가가지고 그냥 올라가면은 한 오토바이로 한, 한, 한 이십 초만 가면 돼.
예. 아, 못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몇 시일까요, 혹시?
오십 분이니까 빨리 달려가 빨리.
아, 이 바보 같은. 그 아파트 쪽이에요?
예, 아파트.
와, 나 이거 큰일 났다.
아, 교관님 저 지축 갔다 왔어요. 아, 아, 헷갈려. 아, 아, 어쩐지 씨. 어쩐지 이상하다 했다 진짜. 내 이름이 없을 리가 없는데. 네, 저는 평소 항상 시간적 여유를 두고 움직이기 때문에 당황을 한다거나 그럴 일 절대 없어요. 왜냐? 여유가 있으니까. 네, 저는 어... 교관님, 제가 지축 갔다가 여기 왔는데 다시해요?
예. 아, 시- 상관없습니다. 어, 어차피 요 안에 들어왔으면 이제 상관없습니다. 예.
씨알도 안 먹히죠? <laughs> 와, 와. 안녕하세요. 아, 그 제가 하는 게 아니군요. 아, 안녕히 계세요. 제가 지축 갔다가 아, 동선이 꼬여가지고 어쩐지 제 이름이 없대요.
아, 그래요? 예. 지축분들도 이쪽으로 오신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저희가 그
아, 아, 헷갈리더라고요.
선배님 오늘 총 네 시간 훈련 대상자이시고 이 입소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명을 어디로 갈까요?
접수 끝나셨습니까?
저 신발 받아야 돼요. 전투화.
아, 그러면 그 피복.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신발 받으러 왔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아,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비로소 군복도 다 입었고 이 모자만 쓰면 진정한 야비군이 됐습니다. 이 대한민국 야비군이 돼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아, 필요할 때 뒤돌아서는 대한민국. <laughs> 농담이고 저는 이제 훈련 열심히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찍을 수가 없어. 병장 언제 달아요?
병장이 이제 한 삼 개월 남았어요.
삼 개월? 삼 개월 달고 몇 개월 하면 끝이죠?
이 개월, 이 개월 하면 끝입니다.
어, 병장 별로 안 하네요.
맞습니다.
어, 휴가 많아요?
휴가는 없, 별로 없습니다.
지금 없어요?
예, 별로 없어요.
모아놨어야지.
써버렸었습니다.
음흠. 음, 육개장은 뭔가 좀 심심해. 그래서 김치를 넣었더니 김치 육개장이 완성됐습니다. 이래야 먹을만한. 네, 오늘 특별한 날인 만큼 작은 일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럴 때 아니면 못 먹지.
이번 야배군은 온라인 들어가지고 조기 퇴소인데 개꿀이네요. 시금치 존나 맛있네. 아, 이거 먹고 몇 킬로를 더 뛰어야 되는 거야. <laughs> 퇴소. 밥 잘 먹고 갑니다. 네. 원래 예비군은 그 진짜 그 더운 날에 기 다 빠져가지고 막 무겁고 막 수통 무겁고 헬멧 원래 헬멧 막 덜렁덜렁 쓰기 싫고 막 전체적으로 어둠의 기운이 싹 도는 그 조들과 함께 움직이는 그 맛에 다니는 건데, 이거는 잠깐 약간 찍었다 찍먹 느낌으로다가 <laughs> 사격 다섯 발 쏘고 가버렸네. 저 예비군을 왔는데 어? 실탄을 못 쏘고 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단축, 그러니까 조기 퇴소여가지고 실, 그 사격은 약간 맨 마지막에 하이라이트인데 내가 못 쏘고 가잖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교관님 제가 예비군에 오랜만에 왔는데 어? 사격도 못 해보고 가는 게 말이 됩니까? 저 조기 퇴소 안 하려니까 사격하고 가고 싶습니다. 예? 저 사격 안 쏘고 가면은 여기서 이 자리에서 바로 울고 버팁니다 하니까, 이야, 이런 헌신적인 예비군은 처음 봤다고 조를 바꿔주셨어. 그냥 아, 영, 영준님은 그냥 바로 여기 언덕 올라가가지고 제가 무전 때렸으니까 딱 사격 쏘시러 가면 된다고. 와, 이런 예비군 처음 봤다고 막 박수를 치는 거야. 아니 근데 사격이 개꿀 아니야? 저는 다들 하-, 사격하고 싶지 않나? 그리고 오랜만에 딱 사격 쏘니까 다섯 발 쐈는데 아쉽더라고. 더 쏘고 싶은데. 다섯 발 쏘면은 이 표적이 다섯 개가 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명사수기 때문에 종로구 그냥 스나이퍼기 때문에 그 표적이 하나밖에 없어. 그 네 발 어디 갔냐? 어? 혹시 네 발 어디 갔냐? 오해, 오해받을 뻔했잖아. 아무튼 그만큼 사격은 언제나 재밌고, 이게 군생활 하면서 연발을 때려볼 기회가 많이 없거든요. 저는 연발을 한 번도 못 때려봤어. 군생활 하면서. 단지 단, 그냥 무조건 단발로 했지. 아, 나 그래서 연발 느낌 한번 보고 싶은데 따라라락 하는 거를. 혹시 연발 써, 나는 연발을 써본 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농담이고, 아무튼 여러분들 예비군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바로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한 번씩만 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유 있다면 구독도. 음. 바이.